문구 덕후의 홈카페를 꾸미는 영상입니다. 가성비 아이템과 감성적인 아이템들을 활용하여 아늑한 홈카페를 만드는 과정을 소개합니다. 문구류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꿀팁이 가득합니다. 5위입니다. 유니비 하프 인덱스 플래그 하이라이터 스티커 3종 세트로 중요한 정보에 집중하세요. 600p의 넉넉한 수량으로 효율적인 학습과 정리가 가능합니다. 14,900원으로 완벽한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에이치홈 홈카페 유럽 감성 엽서 세트로 프랑스 여행의 설렘을 느껴보세요. 예쁜 프랑스 사진들이 당신의 공간에 특별한 분위기를 선사할 거예요. 지금 바로 7,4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코히모 흑켄트지 A4 100매. 뛰어난 품질의 켄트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흑켄트지는 스케치, 드로잉에 최적입니다. 지금 바로 3% 할인된 가격으로 창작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오늘의 특별 혜택, 킵스마일링 코히모 아티스트 붓 브러쉬 6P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섬세한 표현을 위한 6가지 붓으로 당신의 예술적 감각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공부, 요리 시간을 완벽하게. 자오자오 프리미엄 타이머로 집중력 up. 최대 199분 59초 설정. LED 화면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